비가 오는 날에
난 항상 널 그리워해. 다른 광고 이런 거 해가지고 이제 아버지 차 바꿔드렸죠. 에쿠스. 제가 여기 공간입니다.
멋있는 청년이 돼가지고 놀랐어요.
아,
슈스케에서 뵀던 게 15살 폭풍성장이라고 해야 될까?
네, 맞습니다.
<laughs> 진짜 폭풍성장을 하시는 느낌?
네. 지금 이제 만으로 23살인데 그때 158이었거든요. 23cm 막 이 정도 큰 것 같은데 고등학교 입학하자마자 키가 무슨 막 20cm 막 이렇게 커가지고 저 지금 81입니다.
지금 그럼 키가 몇 정도? 와.
부모님 경험상 무슨 강아지 키우는 줄 알았다고.
<laughs> 한 번에 확 커버려가지고.
네, 개 키우는 듯이 막 이렇게 자라니까.
<laughs> 요즘의 근황도 좀 궁금하거든요.
근데 전역하고 처음에는 카페 알바를 시작했다가 이제 백종원 대표님이 운영하신, 네네, 빽다방, 네, 본사에서, 네, 신논현 쪽에, 네, 거기서 알바했었어가지고, 네.
아, 빽다방? 아, 알아요, 알아요. 여기 저기 그 신논현 쪽에. 아, 거기 계시구나. 나 거기 몇 번 갔었는데?
아, 그러면 잠깐 제가 <laughs> 거기서 커피 내리고 있었는데
그렇게 사랑이 온지 몰랐어.
감성이 미쳤다. 이런 반응도 엄청 많고, 어린 꼬마가 어떻게 이런 감성을 내지?
아, 네네. 이승철 심사위원님께서 군산 뽕꼬마다, 뭐 마이너 뽕삘이 있다.
네.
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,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.
서쪽 하늘로 노을은 지고 이젠 슬픔이 돼버린 그대.
이 지금의 목소리로도 서쪽 하늘이 가능할지.
당연히 그때 키는 아니지만. 비가 오는 날에 난 항상 널 그리워해. 언젠간 널 다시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며 흩어진 내 눈물로 널 잊고 싶은데.
너무 좋다.
네.
업그레이드된 느낌. 그 당시엔 또 학교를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일반 학생이었다가 화제의 인물로 확 주목을 받게 된 거잖아요.
네. 아, 일단은 군산이 지금 25만인데 작은 이제 지방 도시잖아요. 거기는 이제 저를 모르는 사람이 없었죠, 그때 당시에는.
그치.
네.
군산의 아들 뭐 이렇게 됐.
아, 네네. 너무 막 현수막을 거의 막 건물 빌딩 크기 하나로 이렇게 걸어서 박아놓고 학원 끝나고 좀 빨리 마친 다음에 PC방 가고 싶잖아요. 게임하고 싶고. 게임하는데 주변에서 이렇게 막 시선들이 느껴져요. 툭툭 하더니 혹시 이준희 씨 맞으세요? 하면서 사진 찍어달라고. 게임하고 있는데 고등학교 때 수학여행 갔는데 에버랜드로 갔었거든요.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길도 비켜줬어요. 줄도 비켜줬어요. 가만히 있는데 추러스 사다 주시고.
아, 먼저 타시라 그러고.
네, 네.
<laughs> 먼저 타시라?
네, 먼저 타시라고.
최고의 선물인데?
네, 너무 감사했죠. 무슨 하이패스 마냥. 그때는 그런 제도도 없었는데.
생방까지 간 참가자들은 투어 콘서트 같은 것도 좀 하고 그러시지 않았어요?
그때 이제 수익을 방송부터 시작해서 다른 광고 이런 거 해가지고 이제 아버지 차 바꿔드렸죠. 딱히 제가 쓸 데도 없으니까 어린이니까 그냥 차를 에쿠스.
에쿠스로?
네네네.
엄청난 효도를 <laughs> 하셨네.
나였으면 그대 사랑하는 사람 나였으면 수없이 많은 나를 다 기도해왔죠.
슈스케 끝난 이후에 왕성한 활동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어느 순간부터 그냥 TV에서 좀 사라져버린 듯한.
끝난 시점에 활동을 막 해야 되잖아요. 이제 그 키로 갑자기 연습을 하려고 하는데 어느 순간 안 되기 시작하는 거야. 준이 뭐 변성기 올려나 보다. 이제 그게 막상 닥치니까 저의 모든 걸 잃어버린 듯한 기분이 들었죠. 똑같이 불렀는데 똑같이가 안 돼. 똑같이 나는 공을 찼는데 공이 갑자기 안 나가는. 저는 엄청 그렇게 심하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.
키가 확 크면서 성대도 확 변화가 있었나 보다.
그렇죠. 성대가 길어져서. 왜냐면 제가 이렇게 181이 돼버렸는데 그때처럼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없잖아요. <laughs> 애기처럼. 어찌 보면 내 생계인데 나의 희망이고 슈스케 가기 전에도 5년 이상의 음악을 계속 꾸준히 했었던 사람으로서 되던 게 안 되니까 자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알잖아요. 그분들이 나한테 뭘 원하는지. 사과를 사고 싶어서 왔는데 사과가 없다면 안 오겠죠, 과일 가게를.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 그거를 받아들이는 과정이 좀 힘들었어요. 제 부모님께서 생각보다 되게 솔직하세요. 제가 그때 판소리 할 때도 배운 지 한 3년 만에 중고등부에서 종합대상으로 올라갔었거든요. 근데 그러다가 이제 전국방송에서 이름까지 나서 저에게 얼마나 기대를 많이 했겠습니까. 근데 그러다가 제가 공연하시는 걸 봤어요. 오시고 이제 가는 차 안에서 엄청난 그 적막 있죠. 부모님들은 나의 그 전에 라이브를 많이 들으셨는데 지금과 비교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. 당연히 물어봤죠. 오늘 어땠어요? 말을 안 하셨죠. 조심스럽게 노래를 계속 해야겠냐고 말씀을 하셨거든요. 그때 좀 되게 억울하고 가는 차 안에서 또 그때도 울었던 기억이. 그래서 약간 그 뒤로부터 발성이나 제가 노래하는 거에 오히려 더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. 아, 그럼 내가 더 노력하면 되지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오히려 여기 사과 맛있다 해서 갔는데 더 좋은 사과를 주고 싶은 욕심이 있는 거죠.
근데 저는 업그레이드가 됐다라고 오히려 생각을 했거든요.
아, 너무 감사하죠. 이제 아픔으로 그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제 스스로 오히려 더 발전하고 싶었고 그 모습을 되게 주변에서 지지해줬던 것 같아요. 아, 내가 이런 목소리의 사람이구나 라고 인식하고 노력한 순간부터 되게 감미롭다는 소리를 엄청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감성은 그대로니까 농익은 그런 느낌의 표현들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말들에 이제는 많이 힘이 되고.
꽃잎이 번지면 당신께도 새로운 봄이 오겠죠.
이제 카페 알바를 하던 도중에 좀 좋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제가 레슨을 할 수 있게 됐어요. 저같이 똑같이 고민이 있는 분들 혹은 노래 잘하고 싶은데 잘 안 되는 분들 같이 조율을 해드리는. 아, 맞다. 저 그리고 이제 곧 새 앨범 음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너무 기대된다.
네네.
어떤
그래서 일단 제목은 회상인데 애절한 느낌을 저만의 스타일로 녹여낸 것 같습니다.
지금 준비하고 있는 곡은 언제 저희가 들어볼 수 있는?
한 3월 말에서 4월 초 실제로 제가 쓴 곡이기도 하고.
3월 말 정도에. 아, 근데 준희 씨 너무 잘 컸다. 지금 인터뷰하는 내내 머릿속으로 아, 잘 컸다라는 생각이 <laughs> 계속 들고 있어요. 단단해지는 것 같다.
되게 부모님을 많이 좋아하거든요. 그거 오기도 있어요. 내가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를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알게 해주고 싶다. 내가 더 좋게 성장했다는 거를, 그거를 가장 먼저 증명해내고 싶은 분들이셔서.
보시는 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인사를 한번 부탁을 드릴게요.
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앞으로 더욱 좋은 행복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